혼공 후트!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쌤입니다. 자, 오늘 배울 것은 바로 마지막 챕터, 예, 마지막 강은 아니고 마지막 챕터입니다. 우리는 지금 명령문하고 지금 감탄문에 와 있습니다. 명령문이 뭔지는 알겠죠, 그죠? 너 이거 해 하고 이제 하지 마. 이런 것들이 이제 명령문이고, 감탄문은 우와, 와, 일단 뭔가 내가 놀랐을 때, 그죠? 와, 진짜 멋진 차다. <gasps> 와, 진짜 큰 빌딩이네. 뭐 이런 것들 표현할 때 쓰는 게 감탄문이 되겠습니다. 사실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짧게 짧게 저 한번 따라와 보세요. 자, 명령문 주로 이제 뭐뭐 해라 혹은 이제 하지 마라 라는 것이 바로 이제 명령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요거 가장 쉬운 건 바로 이런 거예요. 바로 동작을 쓰는 겁니다. 자, 원래 open이라고 하면 열다라는 우리가 동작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앞에 주어 같은 걸 쓰지 않고 그냥 open, open 하게 되면 열어, 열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뭐다? 명령문이에요. 뭐뭐 해라, 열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open the door 하게 되면 문 열어라, 문 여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일반적인 명령문의 형태입니다. 어떻게 시작한다고요? 그죠? 주어 없이 바로 동사로 출발한다. 이렇게 되고요. 그냥 우리가 아는 동작은 이렇게 바로 쓰면 되는데 문제는 이런 걸 조금 어려워하더라고요. 자, be happy 같은 거. 행복해야 돼? 행복해? 이렇게 쓰는 건데, 그럼 쌤 happy만 쓰면 안 되나요? 예, 바로 뭐 쓰면 된다면서요. 예, 그잖아요. 아까 거는 동작이잖아요. 그죠? 동사였어요. 동사고 생각해 보세요. happy라는 것은 행복한 이라는 형용사예요. 형용사를 이제 바로 시작을 하게 되면 명령문은 되지 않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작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형용사하고, 그렇죠? 보통 뭐하고 궁합이 잘 맞는다? 그렇죠? be동사하고 궁합이 잘 맞죠. 그죠? 그래서 be happy. 예, be동사도 그냥 이게 was라든지 is 이런 거 am 안 쓰고 그냥 원래 형태 be 더하고 happy 하게 되면 행복해, 행복해야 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형용사가 쓰일 때는 반드시 앞에 be를 이렇게 붙여서 명령문을 만든다라는 거. 요거를 이제 많이 헷갈리시는데 요거 꼭 알아두세요. 그잖아요. open하고 happy는 품사가 다르잖아요. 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요. 부정을 할 때는 둘 다 간단합니다. 뭐 붙이면 돼요? 그쵸? Don't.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Don't open the window 하게 되면 창문 열지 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doesn't, 뭐 didn't 안 됩니다. 그냥 don't open the window 이렇게 되고요. 앞에 그래서 우리 했던 be happy처럼 be동사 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Don't be sad 이렇게 돼요.
만약에 행복하지 마라고 하면 don't be happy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를 또 이제 많이 헷갈려하세요. 왜? be가 있으니까 이상하게 그냥 don't 안 쓰고, 예, 그렇죠. 우리가 배웠으니까 not을 막 쓰고 싶어요. 그래서 not be sad 혹은 be not sad 이렇게 쓰고 싶죠. 그죠? 예, 근데 이렇게 쓰지 않는다라는 거. 명령문 부정을 할 때는 그냥 don't만 붙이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그 다음에 명령문 한 다음에 뒤에 뭔가 좀 추가적으로 더 붙이고 싶을 때가 있어요. 야, 너 열심히 공부해. 에? 안 그러면 뭐 이런 거 어릴 때 많이 들어봤거든요. 저는 열심히 공부 안 하면 너 뭐 이렇게, 혹은 열심히 공부해야 돼. 열심히 일해야 돼. 그러면 좋은 성적 받을 수 있을 거야. 이런 말 있죠. 그래서 그러면 혹은 그렇지 않으면 되게 간단합니다. 자, 첫 번째 smile 했어요. 동작이 왔죠. 그죠? 명령문이에요. 주어 없이 바로 동작 맞잖아요. smile. 웃어라. 이렇게 되죠. 자, and가 있어요. 자, 그리고잖아요. 자, 이 말은 웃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웃어라. 그러면. 네, 해서 그러면 you will be happy. 너는 어떻게 질 것이다? 행복해질 것이다. 그래서 will 들어가고 be happy. 행복해질 것이다. 그래서 명령문 다음에 and는 그러면이라는 뜻이고요. 우리 or 이란 말은 예, 반대인 거예요. 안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hurry up. 서둘러라. Or 그렇지 않으면 you will be late. 너 늦을 거다. 너 지각할 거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의미를 잘 보고 여기 and를 써야 될지 or 써야 될지 그거 좀 잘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청유문이라는 게 있습니다. 청유문. 자, 청유문이란 것은 주로 이제 뭐뭐 하자. 야, 우리가 하자. 예, 이런 거고요. 가장 쉬운 건 바로 우리 이겁니다. Let's, let's. 네, 그래서 let's go. 우리 다 같이 가자. 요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요거 let's go. 가자. 어딜 가자? On a picnic. 소풍 가자와 같이 이 let's라는 표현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Let's를 생각하면 청유문이 된다. 자, 부정 같은 경우에는요. 역시 중요하죠. not을 씁니다. 이때는 let's 다음에 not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let's not make. 만들지 말자 any noise. 어떠한 소음도 만들지 말자. 즉 떠들지 말자, 시끄럽게 하지 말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부정할 때는 not을 쓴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자, 요거는 좀 예외입니다, 여러분들. 자, CF 예외로 따로 뺐습니다. 이게 let이 보이니까 우리가 막 let's 보이니까 청유문 뭐뭐 하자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let만 들어가면 다 뭐뭐 하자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좀 예외적인 겁니다. 예외. 얘는 이제 아닙니다. Let me 동사 원형. 이거는 제가 뭐뭐 할게요. 제가 뭐뭐 할게요. 혹은 제가 뭐뭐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다른 형태라는 거. 자, 보세요. Let me introduce myself. 이때는 뭐뭐 하자 이거 아니에요.
Let me, 내가 introduce, 소개하답니다. 내가 소개할게요. 내가 소개하겠습니다. 누구를? Myself, 내 자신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건 워낙 많이 쓰는 표현이잖아요. Let me introduce myself. 내 자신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 때 패턴도 있더라. 근데 일반적인 청유문은 보통 let's를 의미한다. 이런 패턴도 있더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감탄문입니다. 우리가 놀랐을 때 많이 쓰는 거죠. 그죠? How 감탄문이 있고 그 다음에 what 감탄문이 있습니다. 그잖아요. 사람이 놀라면, 그쵸? 어떻게 네가 혹은 무엇이 어? 이렇게 깜짝 놀란 보통 어떻게 하고 무엇이 이 두 가지가 보통 떠오른다고 합니다. 그거를 염두하고 좀 암기를 하면 쉬울 것 같아요. What 같은 경우는 무엇이기 때문에 그잖아요. 그래서 주로 명사 덩어리하고 이렇게 많이 합체를 하고요. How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요 다음에 명사 같은 게 나오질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how 다음에는 형용사 또는 부사, 형부 이렇게 등장을 하고요. What 같은 경우에는 그죠? 형용사 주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명사 쓰겠죠. 왜? 명사하고는 주로 이제 형용사하고 짝짝꿍이잖아요. 부사랑 짝짝꿍 아니잖아요. 그래서 what 다음에 형, 명 이렇게 주로 붙고 만약에 명사가 단수다. 그러면 앞에 뭐요? 예, 관사 붙어야겠죠. 만약에 복수예요. SES 붙었어. 그럼 요때는 요 관사는 붙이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 요것도 이제 은근히 빼먹다가 많이 틀려요. 얘 쓰다가 얘 쓰다가 왔다 갔다 하다 보면 틀릴 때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자, 그리고 뒤에 주어 동사는 써도 되고 내용상 써도 되고 혹은 빠져도 됩니다. 한번 예문 볼게요. How wonderful. 이게 그냥 감탄문이에요. 이렇게 어찌나 와 대단한지 멋있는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 주어 동사를 굳이 적지 않아도 의미가 충분히 전달되는 거예요. 혹은 how interesting, 요거 how 다음에 형용사 왔죠? 얼마나 흥미로운지 여기서 그냥 끝나도 되는데 뭐가 나왔어요? 주어 동사 나왔죠? 그 이야기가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흥미롭던지 그 이야기가 말이야. 오케이. 혹은 how cute. <gasps> 얼마나 귀여운지. 그 다음에 the babies are, 그 아기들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이기도 하고요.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빠지기도 한다. 예, 어쨌든 how는 형용사하고 부사하고 이렇게 결합을 한다는 겁니다. 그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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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how하고 형용사 또는 부사하고 결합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 what 같은 경우는 이제 명사 덩어리하고 친하다고 했죠. 그래서 what 다음에 wonderful 형용사 나온 것 같은데 마무리 뭐예요? idea죠. 그죠? 그래서 우와, 정말 멋진 대단한 생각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역시나 뒤에 주어 동사는 네, 쓰지는 않았습니다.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아래 보면 what an interesting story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역시나 여기서도 what 돼 있고요. story 하나니까 이렇게 an 관사 붙였죠, 그죠? 와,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네. 그 다음에 what cute babies they are 돼 있습니다. 이때는 보세요. What 다음에 a, an 안 쓴 이유가 그렇죠? babies 이렇게 복수로 쓰여졌기 때문에 a, an은 쓰지 않죠, 그죠? 형용사 다음에 이렇게 명사 덩어리가 왔고요. 위에 것처럼 뒤에 요거를 안 쓰고 이렇게 샤샥 날려도 되지만 그냥 여기서 한번 써봤습니다. 그들이 말이야 이렇게 되죠. 정말 뭐야, 귀여운 아기들이다 걔네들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로 이제 명사 story, idea, babies 이런 것처럼 명사랑 이렇게 잘 맞는 것이 네, 바로 what 감탄문이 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해가지고 일단 개념 끝!